본 영상은 총기 거치대를 만든 Wall Su의 자랑질로 인해 자기도 만들어 보겠다고 나선 친구에게 바치는 영상입니다. 그런 만큼 반말로 진행되는 점 양해 바란다. Wall Su는 하라는 운동은 안하고 맨날 총덕질이다. Wall Su의 운동기구는 줄곧 이러한 운명을 안고 살아가게 되었다. 애초에 총기 거치하라고 만든 것 마냥 안정감이 살아있다. 군대에서도 이걸 쓴다면 체력 단련과 총기 거치를 동시에 할 수 있... 총기 거치대를 만들어보자. 원래 타공판을 사려고 했다. 근데 너무 비쌌다. 게다가 타공판을 벽에다 달고 그 위에 내 많고 무거운 총들을 다 거치시키고 나면 내 방벽이 뜯겨져 내려서 강제로 빈티지 인테리어가 될 것 같았다. 아버지께서 총기 거치대 같은 건 그냥 만들자고 하셨다. 시중에서 파는 것보다 더 튼튼하게 만들 수 있으며 만드는 중에 촬영도 하면 유튜브 각도 나오고 개이득 소이득 말이 그 말씀이 지당했다. 그래서 아버지와 나는 함께 그것을 만들어 보기로 했다. 첫 번째, 어디선가 각목을 구해온다. 두 번째, 각목이 더러울 경우 대패질한다. 각목의 상태가 깨끗하면 안 해도 된다. 이 작업은 소리가 매우 시끄럽다. 거의 내 이름은 미란이 수준이다.
내 이름은 미란.
세 번째, 토치로 각목을 지진다. 네 번째, 사포질로 적당히 맨들맨들하게 만들어준다. 나는 아버지가 사포질을 자동으로 해주는 기계로 해주셔서 편하게 작업했지만 내 친구는 이거 손으로 빡빡 문지르느라 존나게 힘들 거다. <laughs> 근데 이 작업을 왜 하냐? 일반 생각목을 쓰면 심미성이 매우 떨어진다. 불에 지져서 표면이 타면 나무 특유의 결이 더 돋보여서 아주 고급져진다. 마무리로 사포질을 통해 재가된 부분을 떨어뜨리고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이다. 다섯 번째, 각목을 적당한 크기로 자른다. 여섯 번째, 각목이 서있을 수 있도록 발을 만들고 피스를 박아 조립한다. 일곱 번째, 각목의 적당한 크기와 간격으로 구멍을 뚫어준다. 여덟 번째, 발 부분에 토치질을 깜빡했으니 토치질을 해준다. 아홉 번째, 발 부분에 사포질도 깜빡했으니 사포질을. 열 번째, 각목을 벽에 고정시키고 각목에 뚫어준 구멍에 피스를 넣어서 총을 거치해준다. 각목을 벽에 고정시켜줄 때는 벽에 못질을 필히 해줘야 되니 이웃에게 떡을 돌리던가 미리 양해를 구해야 한다. 이렇게 완성되었다. 내 오랜 숙원이 이루어졌다. 이제 내 운동기구는 본인의 삶을 살 수 있게 됐다. 물론 운동은 안 할 거다.